오늘은 군산에 원룸 들어갈 거예요. 이렇게 소파 풀 몇 포 이제 실어야 되고, 실리콘 이거 한 박스 넣을까요? 이놈 한 박스 넣고. 오늘 조금 눈이 왔네요. 여기 눈도 오고. 소폭이에요. 아까 그거 소폭 이렇게 실었고, 이쪽에 보면 또 이쪽에 광폭이랑 아마 풀이랑 많이 들어갈 것 같아요. 이쪽에 이렇게 보면은 곰팡이 졌어요. 이렇게 코너 이렇게 벌써 들떴죠. 이렇게 들뜬 자리는 싹 이렇게 긁어내고, 옛날 곰팡이 이렇게 뜯어내고 제거시키고, 그 다음에 이제 방습지 작업을 할 거예요. 이런 식으로. 이 풀은 본드로 해야 돼요. 방습지는 풀로 안 붙기 때문에 이렇게 본드로 해서, 여기가 지금 창문 쪽이라 결로 현상도 있고, 원인이 그래요. 결로 현상도 있고, 아니면 이제 가구 같은 걸 너무 가까이 밀착시켜서 이렇게 놨다든지, 아마 결로 현상으로 많이 이런 현상이 일어나요. 창가 쪽은, 주택은. 이런 식으로 이제 방습지 이렇게 발라서 할 거고, 방습지 위에는 또 벽지가 안 붙기 때문에 이렇게 본드로 한번 이렇게 코팅을 한 다음에 바릅니다. 이쪽에 보이시나요? 지금 여기가 약간 터울이 있어요. 이렇게 터울이 지금 잘 안 보일 수도 있어요, 화면에. 근데 터울이 있는 부분에는 저희가 이 네바리 작업을 할 거고, 지금 이게 화면상에 나타날지 미세하게 보이긴 하지만 또 주인은 그런 것까지 이렇게 볼 수도 있고 지적당할 수도 있고, 그러니까 항상 이렇게 코너 같은 부분이 이뻐야 벽지가 이쁘게 잘 나와요. 도배했을 때, 마무리가 됐을 때 이런 식으로 또 이제 제대로 이렇게 양쪽으로 해서 이렇게 펴주고, 이렇게 양쪽으로 제대로 이렇게 펴준 다음에 작업하면 이뻐요.
또 이런 이음새 부분에 네바리 자리를 안 했기 때문에 이렇게 생겼어요. 이렇게 안 이쁘죠? 네바리 작업을 이따가 이렇게 약품 바른 다음에 그리고 전체적으로 약품 바를 거예요. 본드를. 아크졸 바르면 더 편하고 또 방수 효과도 있고 좋아요. 지금 바르고 있는 건 아크졸이에요. 아까 그 이음새 부분에다가 이런 식으로 이제 또 네바리 작업을 해야 돼요. 그래야만 이뻐. 자, 이런 식으로 한 두 번 정도 해줄까요? 또 이렇게 한 번 더 해서.